뭐야? 웬일로 네가 여기까지 왔어? 어. 아. 음. 아, 드디어 나왔네. 음. 오, 매주 토요일 밤 라이브 하라고? <laughs> 진짜? 음. 아, 이제 왔네요. 됐다. 공사. 어, 섬 크리에이터. 음. 아, 면허를 따야 돼? 후. 이제 다 일단락 됐네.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자. 아, 잠깐만, 이제 섬을 꾸밀 수 있거든요. 어, 섬 크리에이터. 이 앱에서는 당신이 직접 섬의 개발 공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오케이. 공사 시작하기. 오. 흙길, 잔디. 아, 잠깐만. 이게, 아, 잠깐만. 아, 이 마일리지로 사야 되는 거라고? 아, 여기 있네요. 하천 공사 허가증. 음, 교환. 아, 여기 다 쓰겠다. 음. 아니, 한 번에 좀 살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절벽. <gasps> 와, 개 많아. 마이 디자인 도로, 코, 테라코라코타. 아, 이거, 아, 이거 노가다네. 음. 이제 한번 공사를 진행해 볼까요? 어, 하천 공사 허가증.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아, 편안. 이러면 여기, 아, 여기가 근데 연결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아, 그 혹시, 그 벌목 알바 하실 분, 벌목 알바 하실 분 구합니다. 시급 만벨, 어, 시급 만벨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벌목하러 오세요. 혹시 여기서 알바 한 명만 더 구합니다. 벨 사람 뽑을 사람. 어, 벨 사람 뽑을 사람 구합니다. 예, 가능해요. 그래도 돼요. 나 오시고. 이 과일 드시면서 하세요. 나무 다 밀어. 어우, 그냥 씨. 대나무도 싹 빼. 나무란 나무는 싹 다 빼. 그냥.
와, 진짜 개노가다다. 아니, 구월님 안 올 거야? 아, 이제 오네. 구월님은요, 여기 들어오시면 이거 그 이거 이거 떨어진 것만 다 주워주세요. 다 주우셔서 그냥 뭐 과일은 가지셔도 되고, 예, 딴 데다 그냥 뿌려만 주세요. 아, 아 이거 유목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유목 다, 유목, 아, 씨. 아, 유목 일단 놔두자, 그러면. 이거 나중에 옮겨 심자, 그러면. 와, 저기 다 뱄네, 그냥. 와, 많이 뽑았네. 와우. 아, 섬 개간이 이렇게 빡세? 다 주웠나요, 근데? 와, 깨끗하다. 어, 너무 깨끗해. 다 주웠어요? 공항 앞에 계세요. 시급 드릴 겁니다. 예. 예, 오늘 고생들 하셨, <laughs> 예, 고생들 하셨습니다. 예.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일단 여기 다 막아야 되네요. 아니, 여기 다 평지로 개간할까? 아, 그럼 또 물을 일단 다 막아야 되는구나. 와, 이거 어느 세월에 하지, 진짜? 와, 이거는 진짜 같이 해야 돼. 아니, 나는 왜 이렇게 꼭대기에 있는 호수가 큰 거야? 멀티 공사 안 돼요. 이거 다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도 밥 막았다. 근데 얼마나 큰 거야? 와, 뭐야! 아, 저주받은 땅! 와, 진짜 넓구나. 와, 나 엄청 넓구나, 여기가. 아, 끝났다, 여기. 와.
잠시 후.
아, 많이 메꿨다. 어, 뭐야? 다 메꿨어? 그리고 자, 아래쪽 여긴데, 그 진짜 이 노동의 기본은 개미, 개미굴이야, 개미굴. 야, 엠피쓰리 없냐 여기? 아, 진정 갓개미 엠피쓰리가 있어야지. 예, 다 유튜브 기다리시면 그간의 행적들과 발전 과정들이 다 업로드 될 것입니다. 이 층 끝! 이 층 끝. 아, 이제 시작이다. 이 다리 회수는 어떻게 해? 아, 아, 돈 내고 철거해야 돼요? 와우, 레게노. 아, 그러면 다리하고 지금 다 철거하자. 진짜 되는 거 아니야? 아, 자, 이제 다 철거하자. 아, 아, 하루에 하나. 아, 진짜 미치겠다. 동물의 숲.
어, 통나무 다리. 아, 이거 또 내일 철거되는 거야? 아이고. 일단 강부터 파놓고 작업을 시작합시다. 됐어. 어, 됐어. 딱 이렇게 일자강이고, 여기는 다 메꿔야 돼 이제. 아, 됐다. 여기서부터구나. 어, 걔 다리는 잘 만들었네. 어, 진짜 저주받은 땅이다. 여러분들 뒤늦게라도 스위치 사셔서 동숲 하시는 분들 진짜 제 방송 보면서 어, 참고해야 될 점. 섬 진짜 초반에 잘 고르세요. 예. 그 다리 막 놓지 마시고 최대한 고, 그 공사권 나올 때까지는 장대로 넘어다니세요. 예. 아, 됐다. 이러면 일자로 지금 파지고 여기를 연결시켜야 돼 이제. 아, 이제 여기서 일자로 쭉 파가지고 쭉 파가지고 아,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다가도 폭포를 만들, 아, 아니야, 그 폭포를 만드는 것보다는 아, 절벽 공사해야 돼서 이게 자, 절벽을 깎을 수 있나 여기서? 자, 절벽을 좀만 쭉 위쪽으로 밀어야겠는데 일단은. 어, 레전드 씨. 와, 근데 이거 화끈하게 밀리네. 와, 이거 근데 화끈하게 밀린다. 아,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일로 쭉 파가지고 어, 기간을 맞추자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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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석 누가 놨어 여기다가! 아, 잠깐만. 어, 쉣! 어, 쉣. 내가 죽었, 내가 진짜 저 꽃을 다시 심기는 때려 죽이도 싫거든 지금. 어. 아, 이것도 좀 화끈하게 좀. 아, 이거 영 점 오 칸이야 이거는 진짜. 이건. 아, 내가 오늘 아주 끝장을 본다. 와, 진짜 개노가다다. 아, 한 칸 삥 났어. 와, 이거 컨테스트 이거 진짜 십만 원 맞아. 어, 진짜 십만 원 맞아. 와, 이걸 내가 이만 원 삼, 치킨 한 마리로 하려고 그랬다고? 야, 안 했다 나는 진짜. 어, 나 절대 안 나갔어. 야, 잠깐만. 여기다가 그냥 한 칸 한 칸씩 채워서 양옆으로만 강물 뚫, 뚫은 다음에 그거 둘까? 여기다 화석 올려둘까? 어떻게 생각해? 여기 가운데 여기다가 어, 그러니까 여기 일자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어, 여기다 뭐 하나 올려두자. 와, 노가다 들어갑니다. 나 언젠가 해야 될 일이야. 야, 잠깐만. 나 설마 칸 실수? 개 레전드! 됐다. 아우, 편안. 아, 강 뚫었다. 예, 강 뚫었네요. 됐다. 이제 여기서 물줄기를 하나 만나겠죠? 여기서 이제 이쪽을 파가지고 이제 정상에 이제, 아니, 나 요 정도만 할까? 이 정도만 해도 상관없나? 어, 이렇게 해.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천 메꾸기 들어가겠습니다. 메꾸는 게 차라리 나아. 아, 다 메꿨다 여기는. 이건 내구도 없어요. 건설용이라. 이거 내구도까지 있었으면은 입구 문자 한번 시원하게 갔지. 와, 이거 진짜 친구 없는 사람은 진짜 외롭겠다. 애초에 나무 저거 다 토목할 때도 그거 진짜 본인이 혼자 다 하고 뿌리 다 뽑아야 되고 거기서 떨어진 거 다 주워야 되고. 와, 진짜 외롭겠다. 끝! 어! 이 층이요? 아, 지금 일단 삼 층을 다 밀 거예요. 예, 일단. 그래서 이제 부분적으로 제가 이제 절벽이 필요한 부분만 만들 겁니다. 아예 인위적으로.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삼 층이 생각보다 좋 넓은데? 아, 근데 이거 하긴 해야 돼. 근데 이거 와, 아, 근데 이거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진짜 하긴 해야 돼요. 이거 귀찮다고 안 하면은 안 돼. 아, 아, 근데 게임 진짜 아주 욕 한마디만 할게요. 진짜 개씹이다. 아니, 이거 진짜 무슨 생각인 거야? 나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와, 이거 진짜. 와, 근데 진짜 존경스럽다. 와, 진짜 구월님 포함 진짜 고인물들 진짜 부럽다. 아니, 부럽, 아니, 대단하다. 근데 진짜. 어, 이거 다 한 거 아니야. 아, 캐시템 있었으면 좋겠다. 현질할 텐데 그냥. 포크레인 한 시간 이용권. 와, 이거 진짜 개커. 어, 섬이 진짜 은근히 크고, 어, 나는 정말 최악의 섬에 걸렸구나. 아, 아, 삼 층 끝! 와, 이 층은 거의 만주평야네, 만주평야. 음.
야, 야, 이 층이 더 크다, 삼 층보다. 이 층은 놔둬. 아, 이 층은 놔둬. 혹시 모르니까 저장도. 아, 맞아. 나 공사 더 해야 되는구나. 아, 바닥 깔아야지. 아, 아, 맞아. 바닥도 있구나.